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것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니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안녕하십니까. 11월 28일 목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 7절부터 17절까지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어제 본문과 이어져서 요한계시록의 주요 세계관이 제시되고 있는 부분이죠. 사실은 어제와 하나로 이어져 있는 본문인데 워낙 기니까 어제는 이런 사건이 있다는 것을 배경을 제시해주는 부분이라고 하면 오늘 본문은 그 싸움이 어떻게 일어났는가, 그 역사 가운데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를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제자들이 그리스도와 닮은 모습으로서 세상에서 싸워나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제가 요한계시록 다루면서요, 제 묵상을 함께 하시는 분들이 좀 이것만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요한계시록은 어떤 특별한 신비로운 책이 아닙니다. 바울 서신이나 또는 여러 복음서와 그 신비로움의 차이가 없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사실은 그 당시 사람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편안하게 재미있게 읽을 수 있도록 기록되어 있는 책일 뿐이지 어떤 대단한 미래의 사건을 예언하고 있는 그런 책이 아닙니다. 노스트라다무스 아니라는 사실을 꼭 좀 기억하시고, 특별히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 이 부분이 이단들이 정말 좋아하는 그런 부분인데 이걸 신비로운 눈으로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나름대로 재미있게, 나름대로 인상적으로 영적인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제시된 상징들일 뿐이지 결코 우리가 모르는 미래의 어떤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우리는 지금 요한계시록의 그 핵심 세계관을 다루고 있는 제4막을 지나고 있는데요. 제4막에서는 첫 번째, 여자와 용의 갈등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11장 19절부터 12장 17절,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이 사실은 한 덩어리입니다. 7절에서부터 9절 보시면요, 하늘에서 일어난 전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천사 미가엘과 그 따르는 천사들이 큰 용과 그 따르는 천사들을 쳐서 하늘에서 땅으로 내쫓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미가엘이라는 천사는 다니엘서에서 몇 번 언급이 된 천사죠. 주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싸우는 일을 하는 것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용의 세력이 하늘에서 완전히 패배하여서 땅으로 내쫓겼다는 것입니다. 물론 완전히 제거된 것은 아닙니다. 하늘에서 더 이상 그 세력을 가지지 못한다는 것이고요. 땅으로 쫓겨나서 겨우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 이야기가 여기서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근데 10절부터 12절까지에서 하늘에서 큰 음성이 있어요. 이 큰 음성이 무엇이냐? 그게 중요합니다. 이 큰 음성은요, 용이 미가엘에 의해서 쫓겨난 사건이 뭘 의미하는지를 설명해 주는 부분입니다. 요한계시록이 여러 가지 상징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로서는 굉장히 이해하기 어렵지만 그 당시 사람들로서는 사실은 굉장히 뻔한, 진부하다고 할 정도의 상징들을 많이 사용하고는 있는데, 요한이 또 쓰다가 혹시 이 이야기를 오해할 수도 있겠다 싶은 부분에는요, 요렇게 음성 같은 걸 집어넣거나 아니면 그 천사들의 그 네 생물과 24장로들의 찬송이나 이런 걸 집어넣어 가지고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다 설명을 해줘요. 여기 나오는 이 하늘의 큰 음성은 이 용이 쫓겨났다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 바로 이런 거다라고 설명해 주는 부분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나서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마귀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을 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에게 내려갔다. 이거죠. 마귀의 때는 얼마 안 남았다. 이미 하늘에선 승리했다. 우리 형제들이 그 가운데서 어린 양의 피와 말씀으로써 이겼다. 그런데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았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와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들이 생명을 바쳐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에 결국 승리했다라는 이야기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 용이 내어 쫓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것과 함께 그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순교를 불사한 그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 그것 자체가 바로 승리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하여서 이 사탄의 세력에 이기셨고, 그리고 생명을 아끼지 않고 복음을 전한 제자들 역시 사탄의 세력에서 승리하였다, 그 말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세상엔 이 땅과 바다에 속한 자들, 즉 이 세상에 속한 자들에게는 화가 있습니다. 왜냐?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은 줄 알기 때문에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다라는 말을 하고 있죠. 영적인 전투가 이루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후에 이제 13절에서부터 17절까지의 내용 보시면 이 용이 교회를 박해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교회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있죠. 사탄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졌지만 완전히 내쫓겨서 이제 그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이스라엘에게, 이 여자 이스라엘에게 분노하며 박해하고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큰 독수리 두 날개를 받아서 광야의 자기 곳으로 날아가서 거기서 뱀의 낫, 이 용이 곧 뱀이니까요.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결국 교회는 하나님의 권능을 받아서 안전한 곳으로 피합니다. 그 안전한 곳이 광야에 있다는 것은 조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는 있어요. 광야의 자기 장소는 아무래도 고난의 장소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기간에 3.52 기간이죠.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니까 즉 3.52 기간인데 그 기간 동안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입으면서 양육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안전한 장소란 곧 광야라는 고난의 장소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누릴 수 있고 그곳으로 가는 권능을 얻고 그리고 또한 그 광야에서 머무는 기간은 아주 제한된 기간일 뿐이죠. 이 뱀이 물을 강같이 토하지만 교회가 그 물에 떠내려가지 않고 땅이 그 물을 다 삼켜버리는 모습은 그야말로 극적이지 않습니까? 이런 극적인 환상을 통해서 교회는 그야말로 절대적인 보호를 받게 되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용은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철저하게 보호하시는 것을 보고 분노하면서 마지막 일전을 벌이려고 하고 있어요. 여자의 남은 자손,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가진 정말 확고한 주님의 전사들이죠. 그들과 함께 한바탕 싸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미가엘과 용의 전쟁이 있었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의해서 하늘의 전쟁은 이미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그 때문에 용이 땅으로 내어 쫓기는 바람에 이 땅에서도 역시 한바탕 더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하늘의 전쟁이 땅의 전쟁으로 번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교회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그 전쟁 때문에 고난당하게 되지만 교회는 절대로 그들의 공격에 의해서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요한이 이런 이야기를 왜 쓰고 있을까요? 요한은 지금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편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약함과 부족함을 지적하면서 깨어라, 주님을 온전히 더 붙들어라, 너희 신앙을 더욱더 강하게 하라고 권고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들이 그리스도의 손에 있는 일곱 금등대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죠. 그리고 또한 그들이 해를 옷 입고 달을 그 발에 두며 12별의 관을 쓴 영광스러운 교회라는 사실도, 그리고 그들이 결국 승리한다는 사실도 의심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은 그들에게 힘을 내라. 우리는 이미 이겼다. 왜 우리가 저들 앞에서 무릎 꿇겠느냐라고 격려하고 있는 겁니다.
가끔 여기서 여자가 나오니까 무슨 하나님 어머니가 어쩌고 하는 그런 데가 있는데 답답합니다. 네, 그런 게 아니거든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교회를 끝까지 지키시고 이 교회를 반드시 승리하게 하신다는 메시지일 뿐이지 다른 어떠한 의미도 없습니다. 이 전쟁이 언제 일어나느냐는 둥, 이 전쟁이 어디서 일어나느냐는 둥 따위의 소리는 다 쓰잘데기 없는 소리들일 뿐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우리는 하늘에서 우리 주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비록 우리는 그 전쟁 때문에 고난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지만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확신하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는 이 여자, 교회와 용, 사탄의 대리 때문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영광을 소유하였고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가끔 가다 보면 우리의 현실이 실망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너무 힘들기도 하죠. 교회가 과연 하나님의 영광을 가지고 있는지조차 의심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모두 영적 전투 가운데 일어난 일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담대히 이 세상에서 맡겨진 영적 전투를 우리가 감당해 내야만 한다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이미 승리하신 싸움을 나는 오직 주님의 뒤를 따르면서 승리를 내 것으로 만들어 간다는 사실 확신하시고 두려움 없이 이 세상 가운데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시는 귀한 주의 군사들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더욱더 크게 부어주시고 주님만을 온전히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충만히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능력으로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자들 있습니까? 낙담한 자들 있습니까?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그들에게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행하는 일들 가운데서 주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고 기뻐하며 찬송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